안녕하세요. 쉽게 입는 남자 패션 패션플래닛입니다. 아, 옷 어떻게 입어야 되지? 하는 고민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요즘 그럴 때 유튜브 많이 찾아보시는데 거기서 나오는 옷들 보면 보기엔 너무 멋있는데 막상 내가 입으면 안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 다들 해보셨을 거예요. 보통 그런 영상들은 옷이 수십에서 수백 벌까지 가진 분들이 하고 있다 보니까 보여주는 옷들이 너무 다양하고 화려하기 마련이죠. 그리고 또 대부분이 나한테 없는 옷이라서 아, 옷 새로 사야 하나? 하면서 통장에 부담도 좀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현실적으로 다들 한 벌쯤은 가지고 계실 대표적인 옷들로 옷 잘 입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중에 패션 입문자가 가장 따라하기 쉬운 바지를 중심으로 옷 입는 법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바지가 왜 중요해요?
아무래도 바지가 상의보다는 비교적 종류가 적어서 고르기도 쉽고 흔히 말하는 이 옷의 분위기라는 게 바지에서부터 딱 정해지기 때문에 코디 짤 땐 바지부터 시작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새로 살 필요 없이 올여름 가진 옷만으로도 정말 멋있게 입고 다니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는 남자들이 가장 많이 입어봤을 청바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시원한 컬러의 청바지는 정말 아무 옷이랑 매치가 될 만큼 여름에 정말 치트키 같은 바지인데 청바지에 흰색 무지티를 입어주시면 어디 가서 옷 못 입는다는 소리는 절대 듣지 않습니다. 근데 여름이니까 가능하면 시원한 연청을 입어주는 게 전 가장 예쁘더라고요. 한 가지 주의할 게 있다면 너무 딱 달라붙는 청바지보다는 이렇게 통이 좀 있어서 편안하고 캐주얼해 보이는 청바지만 입어주신다면 코디 걱정 없으실 거예요. 난 여기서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시면 그린이나 블루색이 들어간 무난한 티셔츠를 입어주시면 청량하면서 시원한 느낌도 낼 수 있고 심심한 느낌도 전혀 없어요. 그래서 난 옷 어떻게 입는지 아예 모르겠다 하는 입문자다 싶으면 이 코디부터 한번 시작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똑같은 바지랑 신발에 상의만 셔츠로 바꿔 입어도 더 깔끔한 느낌 낼 수 있습니다. 밝은색 셔츠나 어두운 셔츠 안 가리고 다 잘 어울리니까 코디하기 정말 편하실 거예요.
신발은 뭐 신어요?
이런 청바지는 역시 흰색 스니커즈랑 가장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데 여름인 만큼 쪼리나 샌들 같은 여름 신발하고 같이 신어주면 시원한 느낌을 가져갈 수 있어서 바로 피크닉 가는 느낌 낼 수 있습니다. 여름은 역시 너무 더운 만큼 반바지 한 벌 있으면 정말 시원하게 코디하기 정말 좋거든요. 가장 추천드리는 조합은 무난한 반바지에 프린팅 티셔츠만 입어줘도 정말 더운 날씨에도 시원하게 입기 좋은 조합이 됩니다. 여기에 여름 신발까지 신어주면 정말 금상첨화겠죠? 반바지가 캐주얼한 느낌이 강하다 보니까 셔츠랑만 조합 안 한다면 거의 다 잘 어울리실 거예요. 근데 반바지가 생각보다 종류랑 재질이 정말 여러 가지예요. 이렇게 많은 종류를 중에서 딱 하나만 입어야 한다면 단연 나일론으로 된 반바지를 추천드려요. 여름 반바지 코디는 이거 하나면 다른 게 필요 없을 정도로 정말 범용성이 좋은 반바지인데 여름엔 아무래도 덥다 보니까 땀도 많이 나고 비도 자주 내리잖아요. 그럴 때 젖을 걱정 크게 안 해도 되고 통풍도 잘 돼서 되게 시원해요. 또 재질 덕에 굳이 밝은 색이 아니어도 더운 느낌이 없어서 다양한 상의랑도 조합되는 것도 정말 장점입니다. 이것도 주의할 게 딱 하나 있다면 너무 딱 붙는 반바지는 요즘엔 너무 올드한 스타일이라 적당히 통이 있어서 편안해 보이는 반바지를 추천드려요.
나일론 반바지가 없는데.
굳이 나일론이 아니어도 이렇게 다른 반바지로 바꿔 입어도 거의 비슷한 느낌으로 코디할 수 있거든요. 여기에 신발만 다른 걸로 바꿔 신어줘도 전혀 어색하지 않게 다른 느낌의 코디로 매치할 수 있습니다. 깔끔한 남친 룩으로 코디 힘 좀 주고 싶을 때는 이 슬랙스만한 게 없잖아요. 슬랙스는 밝은 계열 셔츠랑 딱 입어줘도 누가 봐도 남친 룩의 정석이라 할 만큼 완벽합니다. 가장 기본 조합은 흰 셔츠랑 매치하는 거지만 아이보리 계열이나 은은한 푸른색 셔츠랑도 정말 잘 어울립니다. 또 이렇게 양말과 신발을 다 검정색으로 맞춰주신다면 다리도 길어 보이는 효과 줄 수 있어서 키가 작아도 시도하기 좋은 조합이에요. 검은색 신발이 없다면 그냥 흰색 신발이랑 매치해주셔도 캐주얼한 느낌으로도 또 잘 어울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굳이 셔츠가 아니어도 밝은색 계열의 티셔츠랑 너립해서 깔끔하게 입어주면 데이트 갈 때도 입을 수 있을 만큼 코디 충분히 낼 수 있습니다.
여름에 슬랙스 덥지 않을까요?
요즘엔 통풍도 잘 되고 땀도 잘 안 차는 여름 소재로 나오는 것도 정말 많아서 시원하게 입고 다닐 수 있는 슬랙스가 많아요. 가능하면 딱 붙는 슬랙스보다는 다양한 코디에 활용하기 좋은 semi wide fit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치노팬츠가 이 청바지와 슬랙스의 딱 중간 느낌으로 입기 좋은 만능 바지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계절 내내 옷 입을 때 써먹기 좋은 정말 유용한 옷이에요. 신발은 그냥 흰색 스니커 신어주시고 위에는 흰색 베이스 되는 티셔츠랑 매치해주신다면 가장 무난하게 코디 짤 수 있어요. 입문자에겐 이걸 가장 추천드리고 좀 더 포멀하게 가고 싶다 하시면 당연히 셔츠랑도 너무 잘 어울리니까 이 치노팬츠가 범용성이 정말 좋아요. 또 여기서 코디를 짤 때 팁을 하나 드리자면 신발색과 상의색을 이렇게 매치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코디해주시면 안정감도 있고 더 멋있게 코디할 수 있습니다. 컬러는 근본 색깔인 베이지를 가장 추천드리지만 여름인 만큼 화이트나 크림 같은 밝은 색도 세련된 느낌 줄 수 있으니까 한번 고려해보시길 바래요. 이런 사소한 디테일 몇 개만 챙겨줘도 확실히 무지티만 입는 코디보다 훨씬 더 멋있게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액세서리가 입문자들한테는 뭘 사야 되고 좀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솔직히 쉽진 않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전에 올린 이 영상에서 입문하기 정말 좋은 액세서리들을 우선순위로 뽑아서 정말 쉽게 알려드렸으니까 평소에 코디가 좀 밋밋하다 하신 분들은 분명 도움되실 영상이에요. 오늘 알려드리는 공식은 정말 근본 공식이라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 여름에 또 써먹기 좋은 방법들이거든요. 한 번쯤 누구나 가지고 있을 옷들로 멋있게 입을 수 있는 방법이니까 지금 당장 옷장 한번 확인해보셔서 그대로 따라만 하셔도 올여름에 옷 깔끔하게 잘 입는다는 소리 꼭 한 번은 들을 수 있을 거예요. 앞으로도 현실적으로 누구나 큰 돈 들이지 않고 옷 잘 입을 수 있는 방법 꾸준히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쉽게 입는 남자 패션, 패션플래닛이었습니다.